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십사 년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이십사 년 십이월 들어와서 엄청난 일들이 발생하면서 많은 국민들이 걱정을 하시고, 특히 나라를 사랑하시는 애국 우파 어, 여러분들께서는 밤잠을 못 이룰 정도로 지금 굉장히 어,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부 좌파라든지 좌파 연예인 아니면 좌파를 지지하시는 분들, 또 철없는 사람들은 정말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도 모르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기를 바라면서 탄핵되면 마치 자기들이 좋은 세상이 올 것처럼 아무런 생각 없이 철없는 생각을 하고 아무런 개념 없이 지금 날뛰고 있는데, 이 상황이 과연 우리나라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영향을 줄지, 아니면 이 일이 까딱 잘못해서 정말 윤석열 대통령한테 나쁜 일이 발생하면 자기들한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 올지, 이런 것을 전혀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를 생각하고 또 경험이 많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만 밤잠을 설쳐가며 또 심지어 식음을 전폐하시는 분까지 계시다고 하는데, 이런 엄청난 사-, 상황들이 이루어지고 일어나고 있는데도 어, 이런 것을 모르고 언론이라든지 또 사법부, 입법부의 망나니 역할을 하는 사법부, 또 언론, 어떻게 대한민국은 삼권이 분립된 나라인데 국회, 그것도 민주당 측에서 또 야당 측에서 요구하는 대로 사법기관이라든지 사법부에서 다 받아들여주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나라가 정말, 어, 이 구운 시대에 들어와서 여기가 그 운이 다 했나, 운이 끝나는 건지 이렇게까지 생각될 정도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가장 어두운 이후에 밝은 해가 뜬다 했습니다. 그리고 해 뜨기 전에 가장 어둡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날뛰고 망나니 역할하는 사법부, 그리고 언론, 또 입법부에 있는 그 야당, 그리고 거기에 아무런 대응도 못하고 있는 정말 쓸모짝이 없는 국민의힘, 모두 다 이렇게 어, 완전히 나라를 개판으로 만들어 가고 있지만, 또 음으로 양으로 노력하고 또 윤 대통령을 도와주기 위해서 어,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음으로 양으로 노력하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여기 박, 박용진, 아니 정용진이죠. 정용진 신세계 회장입니다. 이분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제가 봤을 때는 심도 있는 대화라는 게 어, 여러분들께서도 느끼겠지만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나 우리나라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이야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물론 뭐 구체적인 대화 내용을 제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워딩 하나하나 들어보면 또 이분의 성향을 보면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을 어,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했을 것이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남은 연말 며칠 남지 않았지만 여러분들께서 힘내시고 또 식사도 잘 챙겨 드시고 건강도 잘 챙겨 드시면서 어, 이십사 년 마지막 남은 며칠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재명, 이재명이 지금 큰일 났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문제지만 어, 이재명이한테 지금 미국에서 서서히 어, 어떻게 보면 이재명을 제재하기 위해서 이재명의 목에 칼을 들이대고 있는 형국이 아닌가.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이 영상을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용진 회장이 어, 구체적인 이야기는 안 했습니다. 심도 있는 대화를 했고 또 미국에서도 우리나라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어, 잠시 만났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은 저력 있는 나라이니까 믿고 좀 기다려달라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이런 워딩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우리나라를 믿고 기다려달라 이야기하고 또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야기를 했는데 정상으로 돌아오는 게 무엇일까요? 정상이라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어, 탄핵이 기각이 돼서 대통령 자리에 다시 돌아와서 국정을 책임지고 또 미국과 함께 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어, 열심히 이끌어 나가고 또 부정선거라든지 아니면 종북 좌파 이번에 드러난 좌파들 다 박멸하고 이런 게 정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상을 찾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 이 부분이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빨리 정상을 찾을 것, 그게 상당히 의미가 있죠. 설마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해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어, 반드시 정상으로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기대하시고 남은 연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미국 측에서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 이런 것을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측에서도 상당히 이건 심각하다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분위기고요. 또 만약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미국과 한미 관계는 상당히 꼬일 수도 있고, 또 우리 대한민국이 중공, 중공, 중공이나 북한 쪽으로 만약에 치우친다고 하면 미국의 이 국제 정세에 엄청난 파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측에서도 이것을 미연에 방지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미국 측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이재명이 만약에 집권을 하면 한미일 협력 위험에 처할 것이다. 이것을 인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이재명의 발언, 또 이재명이 한국에서 지금 대북 송금 관련 문제 이런 것에서 재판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 국무부가 지금 다 알고 있고요. 여기에 따라서 이재명이를 지금 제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겉으로 노골적으로 제재를 하게 되고 또 겉으로 노골적으로 우리나라의 일에 간섭을 하면 내정 간섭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을 피하면서 융통성 있게 그리고 스무스하게 지금 하려고 미국 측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이가 미국에 제재를 받는다? 그리고 secondary boycott이라든지 아니면 이재명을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인정 안 하고 대화 상대로 인정 안 하면 이재명은 완전 식물 대통령이 되어버립니다. 설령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재명도 제대로 힘을 쓸 수가 없어요. 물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일도 없겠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서쪽에서 윤석열 대통령 귀인이 나타나서 도와준다. 그런데 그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기도 하고 또 미국이 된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는데, 최근에 뭐 천조국 활행이라고 해서 미국인이죠. 유튜버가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은 도움을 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씨아이에이의 반미 또 탄핵 찬성하는 사람들, 개념 없는 연예인들 굉장히 많은 신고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미국 가려고 하는 좌파 교수들, 자기 아들 미국에 유학 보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비자도 지금 안 나오고 있고 거부 사태도 일어나고 있고 또 교환학생으로 미국 가려고 했던 학생들까지 지금 상당한 파장을 미치고 있는데 이런 게 음으로 양으로 엄청나게 도움을 주는 겁니다. 역시 제가 예측했던 대로 서쪽에 귀인이 나타나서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재명이를 어, 미국 감옥에도 보낼 수 있는, 또 국제사법재판소에 기소를 해서 거기서 어, 재판을 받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일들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경기도 부지사였던 이화영이 대북송금 이거에 따라서 이심에서 실형이 칠 년 팔 개월 확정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미국에서도 이재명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 위반으로 해서 피소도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아이씨씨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재판을 받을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미국 돈 삼백만 달러를 미국 돈 삼백만 달러를 이제 대북 방문을 하기 위해서 대북 송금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또 미국 측에서 봤을 때는 자기 나라 달러를 지금 북한에 보냈기 때문에 이것은 미국 법에도 저촉이 된다고 합니다. 이건 실제로 미국 국무부에서 지금 나온 이야기예요. 그렇다고 하면 미국 국무부에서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에 트럼프 행정부로 넘어갔다 그러면 훨씬 더 강력한 제재를 이재명이한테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결국 이재명이는 대통령이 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설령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미국을 못 갑니다. 그리고 미국 대통령하고 정상회담 할 수도 없어요. 그럼 일본도 못하게 되고 영국도 못하게 되고, 되고 이제 파이브 아이즈에서도 이재명이를 대통령을 인정을 안 할 겁니다. 그렇게 하면 지금 이재명이는 러시아 푸틴이나 시진핑 아니면 김정은하고밖에 대화할 상대가 없어요. 그리고 좌파들도 지금 이재명이는 안 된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하고 윤석열이 싫으니까 탄핵은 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이재명을 찍을 수는 없다. 이런 사람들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우려하는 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사법부하고 우리나라 이 지금 좌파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는 좌파 세력에서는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재명이도 날려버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도 탄핵을 시키자. 그래서 둘 다 날려버리자. 저는 이게 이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없는데 이럴 가능성도 있고 지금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희 같은 사람들은 어 일반 정치 뭐 시사 아니면 정치를 분석하시는 분들하고 좀 다르게 지금 보는 경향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그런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둘 다 날려버린다. 그러면 사실 최악이죠. 지금 이재명만 날려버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와야 되는데 지금 둘 다 날려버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좀 사실은 좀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이재명이만 날려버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와야 되는데 이런 느낌은 저는 받습니다. 그래서 어 언제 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어, 지금은 뭐 윤석열 대통령 날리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이것들이 둘 다 날려버리려고 하는 이런 작전을 쓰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인용이 되면 사실 이 보수 우파는 괴멸이 됩니다. 이재명이 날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애국 우파, 보수 우파 쪽도 상당한 타격을 입어요. 그래서 이재명은 날아가도 되지만 윤석열 대통령 같이 날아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불길한 예감이 들어서 제가 말씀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재명이는 이 사주팔자를 기운을 봤을 때 어떠냐? 이재명이는 뭐 형살도 많고요. 관재수에 뭐 우리가 사주에서 이제 관재수라고 하는 겁살, 재살, 수옥살도 있고요. 그리고 또 보면 귀문관살도 있고, 사주 자체의 기운은 사실 엄청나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음기가 상당히 강해요. 그러면서 상당히 어, 남을 밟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러한 기운도 강하고, 그래서 이 사주만 놓고 보면 사주 자체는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수옥살이 있고 관재 송사에 연루가 되는 사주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불쌍한 사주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도지사도 되고 민주당 야당 대표까지 됐느냐? 그게 바로 이제 사주가 다 백 퍼센트 말을 할 수 없는 건데, 사주 자체는 저는 제가 평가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하지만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저는 사주를 참고를 하고요. 그 사람의 이름이나 관상, 그리고 풍수적인 기운, 또 주변의 환경, 이런 것도 상당히 저는 높게 고려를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재명이 주변의 환경이, 이재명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이재명이한테 엄청나게 지금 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움을 줘서 미는 게 아니라 이재명이를 앞세워서 어떻게든 이 나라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이 거대한 세력들이 이재명이 하나로 똘똘 뭉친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어떻게 보면 꼭두각시처럼 이용을 하는 것이죠. 그런 보이지 않는 환경이 있어요. 그래서 사주를 볼 때도 이 집안의 환경이라든지 그 사람이 자라온 이력, 또 배우자, 또 현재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재명 사주 자체는 상당히 급이 떨어지는 사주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이재명을 둘러싼 환경이 거대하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지금 이재명만 생각하고 있는데 이재명 말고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보이지 않는 세력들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 심각한 거예요. 이재명 자체에도 문제가 되지만 그게 중국 자본, 거대한 중국 자본이 일 년에 수조 원씩 우리나라의 언론이라든지 정치계, 정계, 재계 다 뿌려지고 있습니다. 이 돈을 받아 처먹은 인간들이 이재명이를 중심으로 해서 뭉치고 있고요. 또 완전히 종북 좌파, 친중, 친북, 종북 좌파 세력에는 경기 동부연합이 또 이재명이를 엄청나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언론노조, 민노총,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 요소 요소에 지금 뭐 헌법재판소, 대법원, 선관위 이 뿌리 박혀있는 이 좌파들이 똘똘 뭉쳐갖고 지금 이재명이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대 세력이 나타났어요. 바로 이재명이면 안 된다는 또 문재인 그쪽 똘마니 세력들이 또 일부 남아있어서 이쪽은 어쨌든 이재명이 감옥 갈 거니까 우리가 기회가 왔다 해서 이재명이를 알게 모르게 지원을 안 하고 또 구렁텅이로 지금 밀어넣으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재명이가 온전하게 대통령이 될 수 있느냐? 저는 약간 부정적으로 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십오 년 을사년이 되고 지금 이재명이 대운이 정사대운에 와 있어요. 그러면 이재명이도 사주로 봤을 때 화기가 필요한 사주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조금 걱정한 게 뭐냐면 이재명의 사주 자체는 굉장히 나쁜데 운기는 점점점 나쁜 기운이 벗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재명이한테 조금 조금씩 유리한 운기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게 걱정입니다. 다만 을사년 이십오 년에 사가 을유일주니까 이 사유합금이 돼서 강한 금기가 을목인 이재명을 들이칠 수 있다. 그럼 금은 무엇이냐? 관재송사, 관재수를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을 해서 이재명이를 빨리 감옥으로 보내야 된다. 다만 이십오 년도에도 감옥을 못 보내면 이십육 년도 이재명이 세상에 펼쳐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십육 년 병오년은 이재명이한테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십칠 년 정미년이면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을사년에 끝장을 내야 됩니다. 왜냐면 을사년은 그나마 화기가 들어와도 이재명이 자체한테는 이 사유합금 해가지고 금기가 강해지면서 이재명의 을목을 들이칠 수 있는, 단칼에 날려버릴 수 있는 관재 송사의 기운, 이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 어떻게든 이재명이를 감옥을 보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불리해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이재명이가 시간이 지나면 유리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이런 이야기하면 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상당히 걱정을 하시면서 어, 이게 과연 이재명이가 정말 대통령이 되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흐름이 이렇다는 겁니다. 이 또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이재명의 이 환경 이런 게 굉장히 안 좋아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또 긍정적인 면은 뭐냐면 이재명이는 을목이잖아요. 목의 기운인데 미국, 미국은 서양의 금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재명을 빨리 날려줘야 됩니다. 우리나라 자체에 지금은 완전히 뭐 좌파 언론에서 장악이 되어 있고 사법부도 또 좌파가 완전히 지금 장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다 믿을 수가 없어요. 거기다 이상한 또라이짓까지 이제는 헌법재판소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놓고 보면 헌법재판소도 믿을 수 없는 상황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사실 굉장히 복잡하고 여러 가지가 얽혀 있습니다. 수시각각으로 지금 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빨리 이재명이를 어, 그 브이오에이에서 방송에서 나온 것처럼 미국 국무부에서 제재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을 언급을 해주고 공식적으로 미국 달러를 대북 송금을 했기 때문에 이건 미국 법을 위반한 것이고 이건 미국 법을 위반해서 미국에서도 기소를 할 수 있고 미국 감옥에 이재명이를 쳐넣을 수 있다. 이런 것을 언급만 해줘도 상당한 파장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실제로 그렇게 될 수 있다 믿습니다. 자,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많은 걱정하시겠지만 그래도 힘내시고 조금 분위기는 바뀌고 있어요. 좋은 쪽으로 가면서 여기저기서 젊은 친구들도 깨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제 영상, 이 영상 많이 공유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